박지영 씨가 저 사춘기 때 앞머리를 정말 턱 밑까지 내리고 누구와도 눈 마주친 걸 싫어했었어요. 아유, 지금 생각하면 세상 혼자 외롭고 세상 그냥 혼자 불만에 가득 차 있었던 시절. 해서 앞머리를 진짜 얼굴 여기까지 내리고 두 눈 다 안 보이게 하고 이 노래만 엄청 엄청 들으셨다고 해요. 서지원, 내 눈물 모아.
창 밖으로 하나 둘씩 불빛이 꺼질 때쯤이면 하늘에 편지를 써.